엄마 갈아입어요.
엄마 옷 갈아입어요?
잘한다.
엄마 이거 마음에 안 들어 옷이? 엄마 윤서랑 지금 커플룩인데?
엄마 이거 마음에
안 들어.
엄마 이거 마음에 안 들어?
기사님! <laughs> 기사님! 마음에 안 든대요.
아니, 저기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오.
아. 어머, 윤서 모델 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잘할 것 같아요. 저길 좋아하는 거 보니까.
응.
여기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신났네. 이렇게 신난 거 처음 보는 것
진짜
네,
같은데?
나도
잘 안 신나거든요,
네.
진짜.
윤서가.
되게 점잖은데.
보통 되게 차분한 애인데
와.
네.
엄청 신났어요, 저날. 네.
엄마가 일하는 곳에 와서 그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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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처음 와봤는데 또 이런 곳에서 엄마랑 같이 있고 엄마가 일하는 것도 보고 막 이런 게 너무
엄마의
그래서 그런가?
행복한가?
평소에 몰랐던 엄마 모습을 봐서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집에서도 좀 꾸며요.
그래. 그런 눈빛 아까.
아, 그렇게?
윤서가 반했네.
그리고 집에서 좀 해요.
아, 윤서한테?
그렇게 막 이렇게 하고요.
윤서가 반했어, 반했어. 이거 이렇게 하고.
집에서 막 이렇게.
막 윤서가 뭐 잘못하면 그만해. 갑자기 하지 말랬지?
<laughs> 지금.
막 이렇게. 윤서도 해볼까? 윤서 이렇게 콕콕 집어서 윤서 얼굴에. 이? 파란색 묻었다, 윤서 얼굴에. 한 개만 만지는 거야. 뭐 만져볼래?
응. 이거 아니야?
어머.
뭐가 아니야. 그 너 브러쉬로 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
어머.
누른 거야?
어머.
그러니까.
어떻게 저렇게 하지?
오늘 어떻게 알았어, 너?
어머. 마지막 컷 아쉽다. 현이의 저런 모습 이제 못 보는 거잖아. 또 다시 자연인대로 돌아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싫으다.
한동안 못 보실 거예요.
싫으다, 싫으다. 빨리 화보 촬영 잡아요.
<laughs> 아, 집에서도 저렇게 화장해줘요.
빨리. 빨리. 화보 촬영 계속 잡아요.
파란색으로.
아니, 근데 그렇게 달라요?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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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너무 달라, 너무 달라.
아니, 눈빛이 바뀌어.
어.
눈빛이 진짜 그 엄마 이현이랑 모델 이현이 그 눈빛이 완전.
네.
그러니까.
막 찍고 있는데 들어오는 거예요.
어떡해.
윤서야, 너 여기 있으면 안 돼. 너 사진에 들어와. 이러면은 저 컷을 못 쓰게 되니까 너무
너무
진짜.
죄송한 거죠.
힘들었죠. 너무 힘들었죠.
어떡해.
<laughs> 근데 저 촬영 잡히고 나서 바로 말씀을 드렸어요. 윤서를 데리고 오고 싶은데 괜찮겠냐.
응.
그래서 다 오케이 하고 다 양해를 구했는데도 그래도 너무 신경 쓰이는
그치, 맞아요,
그죠, 신경
거예요.
맞아요.
쓰이죠.
왜냐면 이건 혼자 하는 일이 아니고 모든
그치,
그러니까.
사람을 위한 협업 이런 건데.
맞아. 그치.
그러니까.
괜히 피해갈까,
그래서 되게 신경 많이 썼어요.
맞아요.
피해가 갈까 봐.
그치. 아유.
그리고 저 자리에는 이제 엄마 아빠가 아닌 싱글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럼 그
그러니까.
맞아,
이해를 못
못할 수 있어요.
맞아.
못할 수 있어요.
하니까 그게 더 되게 신경 쓰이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혹시나 혹시나 해서
맞아요.
응.
마지막 두 컷째 불렀어요.
어,
시간을 그렇게 맞춰가지고.
불렀구나.
어, 어.
너무 많이 오랫동안 있으면 윤서도 힘들고 다른 분들한테도 민폐일까
맞아, 맞아.
그럴까 봐.
봐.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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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서 어디 갔지? 엄마 다 했어요. 엄마 일 다 했어요. 엄마한테 오세요, 이제. 엄마. 쉬고 좋아해. 엄마. 엄마 차가차가 하는 거 봤어요? 어땠어?
엄마 잘했어.
엄마 잘했대.
어?
너무 뿌듯했겠다.
저런 말 해주는 게 요새 너무 저런 말을 막 시작하니까 미치겠어요.
진짜.
그러니까.
실장님, 저희 한 번만 기념사진 하나만 찍어.
이게 묻었던
같이 찍을 거야? 같이 엄마랑 이렇게? 이렇게 평범하게? 재미없게?
멋있다.
진짜.
그 외국 모델 같아.
오! 귀여워. 오!
윤서 너무 잘생겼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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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멋지다.
가제 수건은 빼주지 그랬어요. <laughs> 지금 너무 시크한데 가제 수건이.
그러게. 너무 신경 못 썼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귀여워.
<laughs> 여기 삼촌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기 삼촌들한테도 인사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윤서가 진짜 많이
여기 키 큰 삼촌도 안녕히 계세요.
진짜.
컸네요.
안녕히 계세요.
소년이다, 소년.
수고 많이 하셨어요. <laughs> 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깜짝이야.